법원이 고 김광석 씨의 아내 서해순 씨가 이상호 기자 등을 상대로 제기한 민사소송에서 총 일억 원의 손해배상을 인정을 했습니다.
고발뉴스라는 타이틀을 걸고 하는데 피하면 안 되잖아요.
음.
최대한 저희가 정면 돌파하기 위한 장치이기도 합니다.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북한과 미국의 정세에 밝은 문정인 박사가 올 십일월 이전 북미 회담 가능성이 있다고 밝혀 관심이 증폭되고 있다. 연세대 정외과 교수 출신의 문정인 대통령 통일외교안보 특별보좌관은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 같은 네오콘들의 훼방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북미 정상회담을 성사시킨 데 대해 문재인 대통령이 상당히 큰 외교적 업적을 이루었다고 평가했다. 문정인 특보는 삼 일 박원순 서울시장이 일일 진행을 맡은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와의 인터뷰에서 볼턴 국가안보 보좌관의 집요한 반대 공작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싱가포르 정상회담을 만드는데 우리 정부가 큰 공헌을 했고 결국 결렬이 되긴 했지만 하노이 정상회담에서도 의제를 설정하는데 우리 역할이 상당히 컸다며 이같이 강조했다. 문 특보는 한반도 운전자론에 대해 미국이나 중국 같은 강대국을 우리의 국익에 따라서 좌지우지하겠다기보다 우리 한반도의 운명을 결정하는데 우리가 주도적 역할을 하겠다는 것이라며 많은 분들이 국력과 외교적 능력도 없는데 우리가 운전자가 될 수 있어 이렇게 비아냥거리는데 그건 상당히 잘못된 접근이라고 지적했다. 그는 한반도 운전자론에 대한 극단적 비판 시각은 한반도 운명은 강대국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즉 한반도 운명은 우리가 결정하지 못하고 주변 강대국 또는 멀리 있는 강대국이 결정한다는 인식 때문에 생긴 거라고 본다며 이 같은 인식은 꼭 바꿔야 된다고 말했다. 지난달 삼십 일 문재인 대통령은 한 이유 화상정상회담에서 미국의 대선 이전 북미 간 대화를 위한 노력이 한 번 더 추진될 필요가 있다며 한국 역시 미국 대선 이전 북미 간에 다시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하는데 전력을 다할 계획이라며 이유의 협조를 요청했다. 미국 대선 전 북미 회담 개최 가능성에 대해 문정인 특보는 트럼프 대통령 스타일로 봐서는 본인이 원하면 할 수는 있을 것이라며 다만 정상회담같이 top-down의 경우는 두 정상이 구체적인 안을 들고 와서 그것이 반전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치가 않다. 만날 수는 있지만 무엇을 주고 뭘 교환하느냐가 중요하다고 했다. 실제로 워싱턴에서도 대선 이전 북한과 이른바 스몰딜을 이행할 가능성이 거론된 것으로 전해졌다. 전날 제이티비씨 보도에 따르면 로버트 오브라이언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과 절친인 해리 카지아니스 미국 국가이익센터 한국 담당 국장은 백악관이 미국 대선 전 북한과의 협상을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최소 두 달간 돌았다면서 북미 양측이 진전이 있었다고 말할 수 있는 만남을 할 수 있다면 정상회담도 가능하다고 말했다. 변화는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삼 일 문재인 대통령이 박지원 국정원장, 서훈 안보실장, 이인영 통일장관을 전격적으로 내정하고 연내 북미 회담 성사를 위한 드림팀을 구성했다. 언론과 국민 정치권이 하나 되어 한반도에 더 이상 전쟁을 거부하고 평화를 원한다는 사인을 미국에 보낼 경우 코로나십구로 정치적 수렁에 빠진 트럼프에게 거부할 수 없는 동아줄이 될 수도 있다. 케이팝의 케이방역, 이제 케이피스로 세계에 기여하는 대한민국이 되자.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